그러니까 원래는 그게 Q가 맞는데 우르프에서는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어디가?
아, 쟤 잡았으면 안 되는데 킬초잖아.
아, 그렇네.
갈까? 얘를 죽이러?
그래.
뛰어! 오케이.
도망갈 수 없음을 깨달았어.
아, 빨리 죽길 원했어. 근데 나 혼자 돈 먹어야 돼. 아, 우리 둘이만. 오케이.
어,
아씨. 오! 거북이! 아, 거북이가 없네? 바루스 잡으려고 했는데 바루스가 사라졌어. 일로 와! 와! 오케이, 거북이!
오케이, 힐.
아, 타워가 타워 어그로가 내가 되네. 내가 공격해서.
내가 말했잖아.
아, 이해했어.
네?
못 잡을 것 같아서 내가 Q 썼어.
아, 개 같은 녀석아. 아, 아까워.
우와.
Don't even worry about it.
개 같네?
이길 수 있다며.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
오, 나이스.
오케이. 다음 말봐. 그 다음 너야. <laughs>
공도 아까워서 안 썼다.
칠, 육, 오. 됐어. 아씨. 아, 뭐야. 아, 퀸 있었네.
못 봤어?
어, 못 봤어. 아예 못 봤어.
어, 낀 거야? 어, 낀 줄.
뛰어! 오케이! 임무 완료! 아! 이 싸움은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야옹.
죽었다. 뒤.
말파이트는 무서워?
어, 말파는 많이 와. 그리고 많이 있는데 내가 만만하냐? 그래도? 내가 그래도 만만한 사람은 아닌데. 만만한 사람은 아닌데 너한테?
오.
안에
어림도 없다.
더블유
아유, 잭스 찌질하다.
써가지고 빠르게 가서 빠른 접근! 특공대 투입! 특공대 투입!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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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집가를, 내 집가를 죽게 놔둘 수 없어.
좋았어. 쿼드라킬 했어.
나이스.
오케이. 아직 이 게임 끝나지 않아. 트롤 한 명 끼고 하는 거 어렵지 않아! 오케이! 잘 잡았어!
큐.
아! 그 지옥 끝까지! 그 다음 정당의 영광이다.
정당한 영광.
정당한 영광.
아, 어, 어, 아, 간 거 아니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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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씨!
와, 유미.
유미!
<laughs> 아, 개웃기네.
아, 까비. 가자. 오케이. 공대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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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유미 튀어!
잠깐만, 나 라바돈 좀 사고.
항복 아니요 눌러. 가자.
오케이.
투입!
어림도
너네 뜻대로 되지 않게 해주마. 못 먹는데? 빨리 뛰어볼까? 뛰어. 투입!
바로 먹었는데?
우리? 상대팀?
쟤네.
어, 뭐야, 언제 먹었냐?
킨이 먹은 것도 킨이.
투입! 공대 파견!
아, 안돼! 유미! 오케이. 쟤 잡았으면 괜찮았다.
말판 잡았지.
유미 어디 있노?
여기 집에.
특공대! 아! 아씨!
아, 이제 딜이 안 나와.
다섯 명은 오바야, 근데. 유미 나한테 타! 특공대 파견 가자!
여기
특공대 파견!
달려.
아씨, 젠장. 아, 딜이 쟤네가 너무, 아, 이거 우디르로는 정말 챔피언의 한계가 느껴진다.
그지, 뚜벅이라.
특공대 파견! 특공대! 오케이. 파견 완료. 파견! 파견! 파견 끝.
<laughs>
<laughs> 파견?
집, 집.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밀어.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laughs> 오.
우리가 더 빨라.
이거 영상감 할 수 있겠다. 던지는 팀을 하나 멱살 끌고 캐리했습니다.
잭스 신고 수고링. 잭스 혼자 노잼.
오케이.
아.
나이스.